네, 안녕하세요. 태랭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오목을 더 보려고 합니다. 오목의 달인 보이시죠? 이거 옛날에 많이 해봤는데 재밌, 재밌더라고요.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붙는 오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온라인으로 해보죠. 제가 이걸 다음에 재생 목록 만드는 법을 올릴 거예요. 근데 그 재생 목록 만드는 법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, 아마. 음, 아, 이거 독수리 작전 가려고 했는데 안 되네. 자가 쓸데없이 하나를 놔주겠습니다. 상대방이 작전을 알아채지 못하게 그냥 막는 거야. 미리미리 오목을 그 두 개 있는 데다 더 줘도 아, 이거 막아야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백 퍼센트 여기다가 또 놓을 거 아니에요. 저를 멍청이로 보네요, 이 사람은. 아, 아니다 아니다, 이거 아니지. 이거 이따가 오목을 두겠습니다. 이걸 좀 뭐지? 운이 좋아야 돼요. 여기다가 또 놓으면, 이렇게 놓으면 여기다 놓을 수 있겠죠? 다른 사람이 놓을 게 없겠죠. 아, 아, 이거 작, 작전 알아챘네, 이 사람. 아, 이분 작전 알아채셨네요. 아, 독수리 작전 펼치려 했는데 다 알아채셨습니다, 이미. 독수리 작전 아니면 장사진 작전으로 가지. 일일이 확보를 해둬야 돼요, 이렇게. 아, 진짜 왜 이렇게 나오냐. 아, 하나 놓으면 백, 아, 여기 살짝 위험하다. 예, 쓸, 괜히 쓸데없이 두 개인데 막아둡니다. 또 작전이 펼칠지 모르니까요. 아, 뭐야 이거. 장사진? 장사진으로 했구나. 여기다가 하나를 놔주죠. 여기다 백 퍼센트 이거 다섯 개 작전 놓을 거예요. 아, 이거 막았네. 내가 바본 줄 아냐? 아, 아, 아니구나. 난 막아둡니다. 이렇게 일리에서. 어, 어, 여러 저기 여기저기에서 작전을 펼치네요, 이분. 빨리 하세요. 음, 전 미리 막아놓을게요. 어차피 세 개라도 전 미리 작전을. 아, 삼십삼 막, 막혔네, 이거. 얘를 풀어줘야죠. 삼십삼. 아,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? 자꾸 막아요. 아, 이거 어떡해. 이 사람 모르고 놓은 거겠지, 아마? 아니, 나 제발 놓지 마.
그냥 괜히 쓸데없이. 잠깐만. 아, 너무 복잡해, 오목이. 아, 진짜. 아, 뭐야. 졌잖아, 이거. 삼십삼 목. 아, 진짜. 한, 아, 씨. 그냥 내가 졌다. 아이, 아쉽네요. 재대결 걸어볼까요? 어, 다시 됐네요. 장사진 놓겠습니다. 뭐, 랜덤으로 뽑히는 거였구나. 저 급수가 똑같아요. 미리미리 이렇게 펼치지 못하도록 합니다. 미리미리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. 저는 네 개 됐, 세 개 됐을 때 그런 막는 성격이 아니거든요. 아이고, 또 속임수 작전. 이런 쓸데없는, 쓸데없는 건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아, 이것도 그냥 귀찮으니까 미리 막아놓을게요. 아, 이 사람 복잡하게 만든 작전을 좋아하네. 복작, 복작 작전. 아, 자꾸 뭐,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. 어? 아, 얘 이거 놓쳤네, 놓쳤어. 아, 진짜 너무 복잡해, 이거. 너무 복잡합니다. 복잡한 거 아주 아주 싫어하거든요. 어? 그냥 우연히 못 본 채로 여기 놨는데 게이득을 해버렸네. 네. 아무튼 여기다 놓아줍니다. 여기 안 놓으면 바보겠죠, 뭐. 네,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는 것 뿐입니다, 저는. 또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고 있습니다. 괜히 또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죠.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여기다가 놓을 테니까. 뭐죠, 이분? 왜 안 막아? 아이고, 뭐 이렇게 들어. 이럴 땐 나가주는 게 인지상정이죠. 그럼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